이거 진짜 괜찮아서 여러분께 알려드려요. 캡틴선샤인 울팬츠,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추천 안 할 수 없었어요. 영국산 최상급 blue face 울을 고밀도로 짜서 그런지 소재감이 정말 탄탄하고 고급스러워요. 착용했을 때 흐르는 듯한 drape가 정말 예술이에요. 실루엣이 살아있어요. Belted 디테일에 two pleats, tapered 실루엣까지 정말 신경 쓴 디테일들이 돋보여요. 이런 고급스러운 울팬츠를 찾으셨다면 분명 만족하실 거예요. 이런 캡틴선샤인 아이템들 럽인도쿄에서 주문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거 진짜 괜찮은 코트 발견했어요. 이번에 캡틴선샤인 Cotton Hemp Work Coat가 정말 눈에 띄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경사와 위사에 면과 굵은 삼베를 짜서 만든 heavy 옥스포드 원단이 정말 독특해요. 먹과 감즙 염색 방식에 여러 번 washing해서 자연스러운 볼륨감과 질감이 살아있어요. 양가죽 칼라와 소매 안단, 헌팅 스타일 포켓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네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클래식한 매력이 있는 코트라고 생각해요. 럽인도쿄에서 이런 멋진 일본 브랜드 아이템들 주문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거 진짜 괜찮은 거 발견했어요. 캡틴선샤인 Cotton Drill Gurkha Pants. 이번엔 진짜 괜찮아서 소개해드려요. 핑크스 면으로 만든 고밀도 drill cloth 원단이 주는 탄탄함과 은은한 광택이 정말 고급스러워요. 앞주름 디테일과 사이드 버클이 있어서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Regular fit의 tapered 실루엣이라 어떤 상의와도 매치하기 좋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랙과 카키 두 가지 컬러 모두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아서 어느 하나 고르기 쉽지 않네요. 이런 캡틴선샤인 팬츠 럽인도쿄에서 주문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바지 정말 마음에 들어서 공유해요. 캡틴선샤인 면 마팬츠, 이번에 발견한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고밀도 옥스포드 원단에 먹과 감즙 염색이라니 그 정성이 느껴졌어요. 넉넉한 실루엣과 자연스러운 washing 덕분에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워요. 캐주얼하게 입기 좋고 daily look으로 손색 없을 것 같아요. 소재와 염색 방식까지 신경 쓴 바지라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캡틴선샤인 아이템들 럽인도쿄에서 주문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JELADO 긴팔 셔츠, Madison BD 셔츠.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추천 안 할 수 없었어요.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에 50년대 옥스퍼드 셔츠를 모티브로 한 원단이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부드러운 코마 원사 100% 면에 고급스러운 쉘 버튼까지 퀄리티가 정말 남달라요. 화이트와 블랙 모두 기본이라 어떤 하의에나 매치하기 좋을 것 같아요. 베이직한 디자인이라 유행 타지 않고 오래 입기 좋은 셔츠 같아요. 이런 JELADO 아이템들 럽인도쿄에서 주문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번엔 JELADO 후드티가 눈에 띄네요. JELADO Reverse Weave Parka 후드티, 이거 진짜 물건이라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80년대 리버스 파카를 베이스로 했다고 하는데 그 빈티지한 감성을 잘 살렸더라고요. 미국식 기계로 기모 처리를 했다는 점이 꽤 흥미로웠고 확실히 포근한 느낌이 들었어요. 평소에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후드티를 즐겨 입으시는 분들께 정말 잘 맞을 거예요. 빈티지한 매력과 현대적인 편안함이 합쳐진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JELADO 아이템들은 럽인도쿄에서 주문 도와드리고 있어요.
기다릴 가치가 있는 선택. 럽인도쿄.